안녕하세요, 퓨처코인입니다. 녹화 시간 1월 9일 오후 12시 16분이고요. 비트 하락으로 혼자 투자하시는 분들은 손실이 꽤 크실 텐데요. 이런 시장에서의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할게요. 날짜 잘 보세요. 1월 9일 오늘 새벽이었죠. 아아토큰 13% 수익, 썬더코어도 13% 수익 떠먹여 드렸고요. 이외에도 에이브, UX링크, 수이, 스테이터스, 솔라, 아크 등등 아직도 많은 종목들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이 조정을 받다 보니 몇몇 종목 현금화 해두면서 리스크를 줄여둔 상황인데요. 그래서 손실에 대한 위험은 줄이고 수익에 대한 확률은 높일 수 있던 거죠. 하지만 혼자 투자하시는 분들의 경우 실시간 대응을 하지 못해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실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365일 100% 무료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시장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통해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24시간 언제든지 100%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추가 급등 종목들의 수익과 어려운 시장에서의 실시간 대응법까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급등 종목은 바로 폴리메시 가지고 왔고요. 정보방에선 이렇게 단기 급등 쏠 코인 실시간으로 매수 들어간 거 보이시죠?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폴리메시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제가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이 보이실 건데요. 제가 최근에 여러 번 설명드렸고 이런 관점을 통해 단기 급등 수익까지 챙겨드렸었는데요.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 가로줄들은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지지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구간입니다. 그런데 11월 중순경 해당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자마자 460원 매물대를 넘어 600원까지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는 듯 했지만 굉장히 두터웠던 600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고 그대로 하락이 쭉 이어졌죠. 하지만 정확하게 121선과 380원 매물대 지지에 안착해 주면서 현재 폴리메시는 이중 지지를 받아주며 바닥은 아주 견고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캔들 아래쪽 거래량들을 보더라도 12월 초 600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큰 하락이 쭉 이어졌을 때 뚜렷한 매도 거래량은 보이지가 않는데요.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전형적인 가짜 하락이 지속적으로 이어졌다는 거죠. 그만큼 현재 폴리메시를 보유하고 있는 세력과 고래들의 물량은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스케일로 보기 위해 4시간봉 차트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4시간봉이고요. 자, 보시면 제가 추가로 더 그어드린 추세선 하나가 보이실 텐데요. 폴리메시는 최근 12월 초부터 이어진 하락 추세를 벗어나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모습을 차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심지어 120일 이평선 위쪽으로 돌파가 나오며 안착을 해주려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말인즉 기나긴 하락 추세를 멈추고 마침내 상승 추세의 초입에 접어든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폴리메시의 단기 급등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모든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폴리메시는 단기적으로 460원 매물대까지의 수익을 가볍게 노려볼 수가 있고요. 앞으로 추가 상승의 연료가 되어줄 막대한 양봉 거래량들이 축적된 폴리메시는 460원 매물대를 넘어서 600원 매물대까지의 폭등 수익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시청해주신 영상만으로는 시장 유동성에 맞춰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겠죠. 특히 지금 시장은 중간중간 계속해서 조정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절대 영상만 보고 섣불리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실시간 정보방 링크를 달아두었는데요. 정보방에선 이러한 급등 나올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및 대응법 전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모든 정보 꼭 무료로 받아보시고 수익까지 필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폴리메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